와우! 이거 신빌드예요, 여러분. 지하에서 올라오는 지옥빌드입니다. 그 유튜버들이 많이 하잖아요. 맨날 아, 제가 대리 논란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대리 논란 그런 건 없는데 어찌됐건 간에 실시간으로 그럼 여러분들한테 어, l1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디즈니 승리부터 해볼까요? 저 솔직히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디즈니가 이기게 하면 되는 건가? 디즈니 일 위 달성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약간 그게 있었는데. 아, 잠깐, 천사 지금 써도 되나? 디즈니가 일 등만 하면 되는 거죠, 여러분? 잠깐, 내가 일 등 하면 안 되잖아. 그쵸? 자, 너 가고, 너도 가고. 이러고 디즈니 일 등 하게. 저 뭐야, 이거. 밸런스 드라이빙은 다 깨셨나요, 여러분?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올린 영상 두 개가 있는데 우선 정석으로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전 여기 그냥 안전하게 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정석이에요. 여기 뒤에는 뭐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고. 자, 어쨌든 이렇게 하면 정석으로 깨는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좀 힘들어요, 여러분. 이것도 제가 영상을 올려놨는데 어, 정석은 조금 힘들고 이게 좀 이게 꼼수 빌드가 있거든요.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이제 그렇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아, 근데 저도 이것도 요즘 안 해가지고. 자, 참고로 저 지금 뭐 대리 아닙니다. 집에 혼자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힘드신 분들은 그냥 천천히. 그러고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쉽죠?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어? 이게 또 긴장되네요. 이게 또 긴장되네요.
Nope. Nope.
아!
Nope. Nope.
네. 안 돼! 야! 우와! 아, 멘탈 나갔어, 진짜로. 저 지금 뭐 실제 얼굴 보고 계신 분은 없지만 저 지금 얼굴 빨개졌거든요? 이렇게 되면은 제가 노익 공략 올린 게 다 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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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, 대리.
지금 약간 논란 없던 거 제가 사서 만들고 있는 느낌인데? 자, 그럼 여러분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원트입니다. 와, 라인 진짜 엉망인데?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.
쭈빼기 쭈빼기 쭈빼기.
새낀 또 집중했다고 말 안 하네요. 절대 브레이크를 누르면 안 됩니다.
뚝배기.
와우! 이거 신빌드예요, 여러분. 지하에서 올라오는 지옥빌드입니다. 아! 나이스.
뚝배기 뚝배기.
와, 이거 진짜 이거 유튜브 각이다. 엉망인데 완전? 이렇게 하고 깨야 돼. 그럼 레전드야.
뚝배기.
아주 여유롭게. 아, 이거 <laughs> 마지막에 부스터도 못 맞는데. 와. 아, 솔직히 저는 지금 보고 계신 스물두 분한테 박수 쳐주고 싶어요. 솔직히 이거는 지금까지 보신 여러분들이 레전드입니다. 노익 빌드 강의 올렸던 사람으로서 좀 여러분 감사합니다. 뭐 이거 깼다고 축하를 이렇게 많이. <laughs>